조선 연기를 보여주겠네.
오.
잘 보라. 어디서 탄내 안 나네? 햇빛 타고 있네. 햇빛 타고 있네.
아, 뭐야, 이거 진짜 이런 거 말고 좀 제대로 된 거 없어요?
그런 거 있네. 제대로 된 거 있네.
뭔데요?
천국의 계단 명대사.
오.
잘 들어보라. 김정은 동무의 사랑은 돌아오는 게야? 돌아오지 않네. 어떻게 눈길도 한 번 안 주네. 이렇게 김정은 동무의 사랑은 냉정한 기야. 내가
선생님 민석이 아니야.
예, 선생님. 오늘 주제가 사랑이잖아요.
응, 그렇지.
근데 여자에 대한 사랑은 뭐예요?
여자에 대한 사랑?
네.
그거는 민석이가 사랑하는 여자를 굉장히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그런 마음이 아닐까?
아, 그럼 여자에 대한 사랑은 여자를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이구나.
음, 아마도.
아니지!
어?
내가 사랑하는 건 그런 거 아닌데!
어?
왜 선생님 마음대로 그렇게 하는데?
어? 아니야, 아니야. 아, 그럼 뭔데, 그거?
왜 나한테 물어보는데?
어?
내가 물어봤는데 왜 선생님이 나한테 물어보는데? 제 역질문 역발상인가?
아니야.
왜 모르는 거 같은데?
아니야. 아니, 아니, 민석아, 그게 아니고 분명히 사전에 찾아보면 그렇게 사랑하는 이성을 굉장히 아끼고 귀중히 여기는 마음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아, 그러면 아끼고 귀중히 여기면 다 사랑이니까 저는 심장이를 아끼고 귀중히 여기니까 난 게이네! 난 트랜스젠더야!
아니야.
물론 오늘 주제가 사랑이잖아요. 그래서 사랑에 관련된 커피 씨에프를 준비해왔습니다.
그래? 어디 한번 보여줘봐. 뭔데?
일단 여자한테 다가가. 이렇게 얘기합니다. 저 여자가 그냥 커피하면 나.